안녕하세요, 굿샵입니다. 저는 유선 이어폰을 선호하고 주로 집에서 제가 만든 유튜브 영상을 자기 전에 감상할 때 이어폰을 사용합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이어폰을 귀에 꽂고 자다가 이어폰이 눌려서 고장이 났어요. 다시 유선 이어폰을 살까? 고민도 했지만 아침 운동길에 걸으면서 노래가 듣고 싶어서 저렴하고 괜찮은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을 알아보다가 괜찮은 이어폰을 하나 발견하고 구매하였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틀 전에 실제 구매한 가성비 블루투스 이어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QCY T 십일입니다. 먼저 QCY T 십일의 주요 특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QCY T 십일은 디디비에이 하이브리드 드라이버, 에이엔씨 고성능 코덱, 네 개의 마이크, 이엔씨 노이즈 캔슬링, 고속충전, 빠른 이어폰 충전, 저지연 모드, 끊김없는 영상 시청, 자동 페어링, 뚜껑 열면 스마트폰 연결, 팝업창 지원, 빠른 연결, 전용 앱, 다양한 기능 설정, 이십일 에이치 장시간 사용, 대용량 배터리 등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하이브리드사운드. QCY T 십일은 다이나믹 드라이버와 balanced 아마추어 드라이버를 결합한 하이브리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다이나믹 드라이버는 생동감 있고 섬세한 저음을 재생하고, balanced 아마추어 드라이버는 맑고 청량한 고음을 재생합니다. 두 개의 드라이버가 만나 전 음역대를 넘나드는 완벽한 하모니를 느낄 수 있습니다. 팝과 록, 클래식과 발라드 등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즐기기에 좋습니다. 이엔씨 노이즈 캔슬링. QCY T 십일은 네 개의 마이크를 탑재하여 이엔씨 노이즈 캔슬링 기술을 적용하였습니다. 이엔씨 노이즈 cancelling은 통화 시 주변 소음을 감소시켜 상대방의 목소리를 더욱 선명하게 들을 수 있게 해줍니다. 시끄러운 장소에서도 통화 품질을 높여줍니다. 고속충전. 이 제품은 고속충전을 지원합니다. 충전독 안에 십 분만 넣어두시면 듀얼 이어폰을 한 시간 동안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급하게 출발할 때도 걱정 없이 충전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지연 모드. QCY T 십일은 저지연 모드를 지원합니다. 저지연 모드는 영상과 음성의 싱크를 맞춰주는 기능입니다. 오른쪽 이어폰을 세 번 터치하여 저지연 모드를 켜주세요. 그러면 드라마나 라이브 방송을 끊김이나 지연 없이 마음껏 즐길 수 있습니다. 자동 페어링 팝업창 지원. QCY T 십일은 자동 페어링과 팝업창 지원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첫 페어링 후 다음 사용 시 뚜껑만 열면 바로 연결됩니다. 팝업창 페어링도 지원하여 한 번의 터치로 쉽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전용 앱 다양한 기능 설정. QCY T 십일은 전용 앱을 통해 다양한 기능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정의 버튼, 이큐 설정, 배터리 잔량 확인 등을 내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습니다. 앱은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애플 앱스토어에서 큐씨와이라고 검색하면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십일 시간 사용, 대용량 배터리.
qcy T eleven은 이어폰 배터리가 완충일 때 삼 점 오 시간 동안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충전독과 같이 사용하면 이십일 시간 동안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음악 재생 삼백십삼 곡, 영화 감상 열 편, 짧은 영상 이십일 에이치를 즐길 수 있습니다. 구성품. 구성품은 이어폰 본체, 충전독, 유에스비 C 케이블, ear tip 삼 종 에스엠엘, 사용설명서입니다. 가격. 가격은 현 시간 기준 육십팔 퍼센트 할인된 일만 사천오백 원이며 신규 고객이면서 와우 회원이면 최대 사천오백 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한마디로 가격이 미쳤습니다. 총평. 제가 qcy T eleven을 직접 사용해보니 가성비가 뛰어난 블루투스 이어폰이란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디자인도 심플하고 세련되었고 음질도 깨끗하고 풍부했습니다. 통화나 영상 시청 시에도 노이즈 cancelling과 저지연 모드가 잘 작동하여 불편함이 없었습니다. 충전도 빠르고 배터리도 오래가서 장시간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전용 앱을 통해 다양한 기능을 설정할 수 있어서 편리했습니다. 유선 이어폰이 불편하신 분들이나 가격이 저렴해서 잊어버려도 큰 타격을 입지 않을 수 있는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을 찾으시는 분들께 qcy T eleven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아침 운동 갈 때 노래를 들으려고 구입했는데요. 저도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이지만 크게 음질이 안 좋다는 느낌은 받지 못했습니다. 당연히 비싼 블루투스 이어폰은 음질이 좋습니다. 입체감도 있고요. 그러나 굿샵은 돈이 없습니다. 저와 같이 예산이 부족한 사람들에겐 페어링 빠르고 충전 빠르고 오래 사용하면 최고라 생각합니다. 실제 사용자로서 총평을 하자면 싸고 편리하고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저렴한 블루투스 이어폰을 찾으신다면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좋은 제품 싸게 구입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하시면 더 많은 제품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구매 정보는 더보기 설명란이나 댓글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